김주대 시인, 상처. 어떤 분이 댓글에 노동해방문학을 했던 시인이 어떻게 이재명을 지지할 수 있습니까? 정치에 관여하지 말고 시 쓰고 그림 그리는 게 보기에 좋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다. 노동해방문학을 제대로 하지도 못했고 제대로 된 시도 쓰지 못했는데 그렇게 기억하는 분도 있구나 싶어서 미안했다. 그 시절의 노동해방문학과 지금의 노동해방문학은 달라져야겠지만 이제는 노동해방문학이라는 특별한 설정을 거부하게 되었다. 서럽게도 노동해방문학과 그렇지 않은 문학을 따로 생각하지 않는 나이가 되어버렸다. 대선 정국에서 시인으로서 우아하고 고상하며 높게 보이는 방법이 있다. 1. 가장 높게 보이는 방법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다. 문학만 진지하게 고민하는 것이다. 2. 다소 높게 보이는 방법은 누가 봐도 문제가 많은 특정한 후보만 비판하는 것이다. 더하여 가끔 시를 포스팅하는 것이다. 3. 적당하게 보이는 방법은 모든 후보를 비판하는 것이다. 더하여 음주 포스팅을 하는 것이다. 4. 가장 낮고 천하게 보이는 방법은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것이다. 부끄럽게도 나는 내년 대선까지는 가장 낮고 천하게 보이는 시인이 되기로 하였다. 큰 힘은 못 되겠지만 윤석열과 그 집단이 권력을 잡는 것만은 두고 보기가 참혹해서다. 그러면 왜 하필 이재명이냐, 심상정도 있지 않느냐고 묻는다면 이재명은 상처가 언어가 된 사람이고 심상정은 지식이 언어가 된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다. 이재명은 상처가 언어가 된 사람이고 심상정은 지식이 언어가 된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다. 바람이 제 살을 찢어 소리를 만들듯 그리운 건 다 상처에서 왔다. 김주대 시인. 오해하지 마시길. 이재명은 상처가 언어가 된 사람, 심상정은 지식이 언어가 된 사람이라고 한 어제 포스팅에 다소 오해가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두 분만 나란히 놓고 비교하여 마치 심상정 후보를 비하하는 듯이 보인 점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심상정 후보를 비하할 뜻이 없습니다. 그분의 진보적 행보는 신지혜 같은 가짜 진보가 본색을 드러낸 뒤 더욱 필요해졌습니다. 윤석열 같은 무식이 언어가 된 사람의 행태를 보면 심상정 후보의 지식은 꼭 필요하기도 합니다. 신지혜, 징진권 등 욕망 진보들이 본색을 드러내고 이탈한 뒤 진정한 진보 정당들, 사회 변혁 노동자당, 정의당, 노동당, 진보당, 녹색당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그것이 민주당 같은 거대 정당이 정신을 차리는 길이기도 하고요.
상처가 언어가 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지만 심상정 후보를 비난하거나 비하할 생각은 없습니다. 칠레를 자유주의의 무덤으로 만들겠다던 35살의 진보주의자 가브리엘 보리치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부러운 일입니다. 차기 혹은 차차기에는 대한민국을 자유주의의 무덤으로 만들 젊은 대통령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홍수와 태풍이 자연을 정화하듯 홍수처럼 태풍처럼 세상을 휩쓸 사상과 철학과 사랑을 가진 신진을 기다립니다. 이재명, 상처가 언어가 된 사람. 심상정, 지식이 언어가 된 사람. 윤석열, 박근혜, 무식이 언어가 된 사람. 김건희, 욕정이 언어가 된 사람. 최은순, 이명박, 사기가 언어가 된 사람. 신지혜, 욕망이 언어가 된 철새. 진중권, 입술이 언어가 된 사람. 김종인, 노욕이 언어가 된 사람. 문재인, 인격이 언어가 된 사람. 류근 시인, 음주가 언어가 된 사람. 김주대, 그냥 뭐 온통 잡다한 것들, 음주 포함. 이 언어가 된 사람. 김구, 김주대 아들, 고독이 언어가 된 놈. 바람이 제 살을 찢어 소리를 만들듯 그리운 건 다 상처에서 왔다. 바람이 제 살을 찢어 소리를 만들듯 그리운 건 다 상처에서 왔다. 김주대 시인.